귤밤.
지난 유월 구일 폼피츠님의 귤이 빛나는 밤의 생방송에서 시청자분들이 주신 키워드를 받아 손그림 그리기를 했었습니다. 시청자분들이 주신 키워드는 정말 다양하고 재미있는 것들이 많았어요.
귤린이 최고!
그 중에서 제가 고른 첫 번째 키워드는 별, 고양이, 시계, 오드아이로 네 가지 키워드를 정했습니다. 현대적인 느낌이나 판타지 느낌, 혹은 스팀펑크도 생각이 나긴 했는데요. 순간 머릿속을 스쳐 지나간 디자인이 있어서 러프를 그리고 바로 진행했습니다. 저는 색연필을 사용하더라도 러프를 세심하게 잡는 편인데요. 이렇게 진행해주면 거침없이 나아갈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힘 조절을 잘 못하면 지워지는 색연필이라도 흔적이 조금 남아요. 그치만 이러한 부분들도 그림을 꾸며주는 부분이 될 수 있으니 참고 참고. 제가 현재 그리고 있는 캐릭터의 인상은 고양이 귀를 달고 있는 도도한 캐릭터입니다. 어깨 쪽엔 로브 같은 것을 가볍게 두른 옷을 입혀주겠습니다. 허리까지 그렸기에 아래쪽 의상이 나오지 않는 부분이 조금 아쉽네요. 그래도 그만큼 상체의 시간 투자를 많이 할 수 있다는 것이겠지요. 시계는 손 주변에 두거나 눈에 넣어주어도 재미있는 디자인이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지만 지금과 같이 허리까지만 오는 상체에서 같은 곳에 두 가지 키워드가 있으면 다소 복잡해 보일 수 있으니까 따로 옷장신구로 넣어주었답니다. 판타지 세계관이라면 이 시계를 이용해서 마법을 쓸 수도 있지 않을까 싶네요. 별이라는 키워드 또한 시계와 마찬가지로 어디에 넣어도 예쁜 요소가 되어요. 눈에 넣어도 좋고 옷에 넣어도 좋고 심지어 머리카락에도 괜찮습니다.
이건 좀 그런가?
저는 배경에 크게 그려 넣었습니다. 이렇게 넣으니 짜잔 하고 등장하는 씬 같기도 하네요. 키워드가 들어간 부분이 잘 보이도록 묘사해주되 머리카락이나 옷 등 다른 쪽 묘사도 신경 써주세요. 선화가 더 잘 보이게 강약 조절을 해줍니다. 이제 색칠을 할 건데요. 샤프로만 간단하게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샤프를 이용해서 칠하는 방법은 색의 채도나 명암을 생각하며 어두운 색 부분은 진하게, 밝은 색 부분은 연하게 칠합니다. 색이 진하지 않은 밝은 색 부분은 명암만 칠해주는 것도 괜찮아요. 머리카락의 경우에는 진한 색으로 결정했기 때문에 명암과 색이 진하게 들어갑니다. 반면 옷은 밝은 색 계통을 생각했기에 명암만 칠해주었습니다. 오드아이라는 설정도 마찬가지로 진하기와 연하기를 조절해서 서로 다르게 느껴지도록 해주었어요.
어? 저건 무슨 장갑이에요?
멋있어 보이려고 한 게 아니라 그림을 그릴 때 아래에 있는 손바닥에 그리고 있는 그림이 쓸리게 되면 번지게 되는데 이를 방지하려고 잠깐 사용했습니다. 나머지를 더 정리해준 후에 짜잔! 첫 번째 캐릭터를 완성했어요.
카니!
다음으로 진행할 두 번째 키워드는 마술사, 왕관, 리본, 승모근입니다. 승모근, 리본. 이 컨텐츠는 다양한 주제로 재미있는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것이 목표입니다. 당황하지 않고 러프 시작! 승모근은 인간의 목, 어깨에서부터 등까지 이어진 근육을 말하는데 저는 어깨 쪽에 있는 승모근을 넣어줄 예정입니다. 마술사라고 하면 다양한 물건들이 떠오르는데 저는 그 중에서도 카드를 떠올리게 되어서 카드를 넣어주었어요. 카드를 흩날리면서 나타난 마술사는 우리들을 재미있는 세계로 인도해주는 왕자였다 라는 동화 같은 설정이 생각나기도 하네요. 자, 나와 함께 떠나지 않을래? 캐릭터에 어울릴 만한 다른 요소들도 조금씩 추가하면서 진행해 볼게요. 여기서도 선 강약 조절하면서 진행하는 거 잊지 말기! 캐릭터 주변으로 배경에 흩날려주는 먼지 같은 것도 추가해주고 캐릭터 옷에도 어울릴 만한 장식을 추가해주면 두 번째 캐릭터도 완성이에요.
카니!
이렇게 시청자분들께서 주신 키워드들로 그림을 진행해 보았는데요. 이 단어들을 어떻게 조합해서 캐릭터를 만들지? 라고 생각하는 것도 재미있었고, 탄생한 캐릭터에 대한 설정을 짜보는 것도 자신만의 캐릭터를 만드는 하나의 지름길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다음 영상도 재미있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